이뮤터블엑스개요. 이뮤터블엑스는 이더리움 기반의 NFT 전용 레이어 이 확장 솔루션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더리움의 보안성과 신뢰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NFT 거래의 속도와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뮤터블엑스의 가장 큰 특징은 가스비 없는 거래입니다. 사용자는 엔에프티를 발행하거나 거래할 때 이더리움 mainnet처럼 높은 수수료를 부담하지 않고 빠른 속도로 거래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제로 마이너스 지식 rollup 기술, 즉 지케이 로룰업을 활용합니다. 이를 통해 수천 건의 거래를 묶어 이더리움에 기록하기 때문에 확장성과 비용 절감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뮤터블엑스는 친환경적인 NFT 생태계를 지향합니다. 탄소 중립을 공식적으로 선언하고 에너지 사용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블록체인 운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뮤터블엑스 생성 과정. 이뮤터블엑스는 이천십팔 년 설립된 호주 기반 블록체인 기업 이뮤터블 이뮤터블 팀에 의해 개발되었습니다. 이 팀은 이더리움 기반 NFT 게임인 갓즈 언체인드 가즈 유엔씨에이치에이아이네드를 만들면서 당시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문제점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NFT 거래 시 과도하게 높은 가스비. 둘째, 거래 속도의 한계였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뮤터블 팀은 엔에프티에 특화된 확장 솔루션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그 결과 스타크웨어 에스티에이알케이더블유에이알이와 협력하여 제로 마이너스 지식 rollup 지케이 로룰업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이를 통해 거래를 묶어 처리함으로써 보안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수수료 없는 고속 거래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이뮤터블엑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정식으로 런칭되었으며 NFT 마켓플레이스와 게임, 다양한 디지털 자산 프로젝트에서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뮤터블엑스 전망. 이뮤터블엑스는 엔에프티와 웹삼 게임 산업의 성장과 함께 앞으로도 주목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첫째, 엔에프티와 게임 시장의 확장성입니다. 글로벌 게임사들이 점차 블록체인 기반 게임을 도입하고 있으며 이뮤터블엑스는 이미 여러 대형 게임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맺어 NFT 거래의 핵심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둘째, 수수료 없는 거래 경쟁력입니다. 이더리움 mainnet의 가스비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뮤터블엑스는 무료 거래와 빠른 속도를 내세워 크리에이터와 게이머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셋째, 생태계 확장과 협업입니다. 스타크넷과 같은 레이어 이 솔루션과의 연계, 그리고 다양한 마켓플레이스 및 DeFi 플랫폼과의 협력은 이뮤터블엑스를 단순한 엔에프티 플랫폼이 아닌 웹삼 인프라의 핵심으로 발전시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친환경 블록체인 트렌드입니다. 탄소 중립을 지향하는 이뮤터블엑스의 방향성은 글로벌 규제와 투자자 요구에 부합하며 장기적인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뮤터블엑스는 엔에프티와 게임 산업의 성장과 함께 더욱 확장될 가능성이 높으며 향후 레이어 이 시장의 대표 주자로 자리매김할 잠재력이 큽니다.